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예. 예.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간다! 공격! 전투 준비 알겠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맡겨두십시오. 간다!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공격! 전투 준비 완료.
예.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예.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뭘
네,
알겠습니다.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두십시오. 완료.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대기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밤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맡겨두십시오.
예.
전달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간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맡겨두십시오.
전달받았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간다. 네, 맡겨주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네. 대기 중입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네, 공격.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맡겨놔 주십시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네, 죽어라 쓰레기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간다.
알아들어. 놈들의 목을 쳐라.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병전 대형으로.
대기 중입니다. 아니라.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주십시오.
좋아. 차렷.
뭘 해드릴까요?
병전 대형으로.
금이 부족합니다.
알아들어. 목을 쳐라. 차렷. 놈들의 목을 쳐라. 차렷.
네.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알아들어. 병전 대형으로.
뭘 해드릴까요?
차렷.
대기 중입니다.
병전 대형으로. 알아들어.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쓰레기들.
알아들어. 알아들어. 병전 대형으로.
네, 알겠습니다. 죽어라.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라.
전달받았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공격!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수행합니다. 개시.
예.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공격! 공격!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화살은 충분합니다. 개시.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라, 쓰레기! 공격!
뭘 해드릴까요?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공격! 대기 중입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대기 중입니다.
화살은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네, 기다렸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공격! 준비됐습니다. 공격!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예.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예.
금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완료. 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수행합니다. 완료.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맡겨놔 주십시오.
공격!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전달받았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준비 완료. 공격 개시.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죽어라 쓰레기들. 맡겨두십시오. 간다. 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수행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수행합니다. 수행합니다.
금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예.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금이 부족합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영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뜻을 따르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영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이 목숨
뭘 해드릴까요?
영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영령의 뜻을
어쩔 수 엘프의 힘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많은 엘프의 힘이 필요할 어쩔 수 없는 말을 쳐볼까요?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아질라를 위해 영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쩔 수 없는 선택이군요.
주십시오.
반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말씀하신 신께서 나를 돌보십니다.
어쩔 수 없는
네, 완료. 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령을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명령을
어쩔 수 없는 전쟁이군요.
전달받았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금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엘프의 힘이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명령을.